우리 상학에서는 항상 한순간에 관상을 봅니다. 네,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의 얼굴이 바로 지금 여러분의 삶이며 또한 앞으로의 여러분의 삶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 관상은 분명 변합니다. 만약 이 관상이 정해진 것이라면 이미 어린 시절에 우리의 삶이 정해져 있다는 그러한 이야기이며, 또한 상학에서 말하는 변상이라는 것도 심상이라는 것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이야기라는 것이겠죠. 맞습니다. 우리의 상학이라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미래의 삶이 더 좋은 삶, 더 행복한 삶이 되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존재를 하는 학문이라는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만드십시오. 네, 아주 간단한 몇 가지만 신경을 쓰시고 바꾸시면 앞으로의 여러분의 삶은 번영하는 삶, 늘 행복을 얻으실 수 있는 삶으로 변해 갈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고려말의 혜징이라는 스님은 이성계 장군의 얼굴을 보고 장차 한 나라를 창업할 군왕이 될 것이라고 말을 하였고, 또한 이방원의 얼굴을 보고는 그 창업한 나라를 반석 위에 올려놓을 사람이라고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세조 때 한 관상가는 한낱 저급한 관리였던 한명회의 얼굴을 보고 오랫동안 재상의 지위에 있을 사람이라고 말을 하였다고 하죠. 네, 이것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관상이라는 영화를 제작하게 된 그 모티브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듯이 이 관상이라는 학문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네, 번영할 사람과 몰락할 사람, 부자가 될 사람과 초라하게 살 사람을 분명 구분할 수가 있다는 것이며, 또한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변화를 시킬 수 있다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부터 알려드리는 이 부분은 꼭 신경을 쓰십시오. 분명 여러분을 부자로 번영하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먼저 눈입니다. 여러분, 과연 눈은 무엇을 볼까요? 눈이 큰 사람, 눈이 잘생긴 사람, 쌍꺼풀이 있는 사람? 네, 모두 아닙니다. 바로 안광을 봅니다. 네, 눈빛을 본다는 것이죠. 물론 이 눈빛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마음이 올곧고 늘 차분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급한 마음 가지지 마십시오. 또한 자기의 소신만 고집하는 자기 만족주의자가 되셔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늘 타인의 입장을 생각하시고 타인의 입장을 고려하시는 사람이 되어야 눈에 여유가 생기게 되며 언제라도 눈을 피하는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네, 물론 이는 성치운입니다. 하여 우리 눈을 피하는 사람, 눈동자를 자주 움직이는 사람은 성치운이 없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이제 눈썹입니다. 일반적으로 눈썹이 눈보다 크다면 우리 좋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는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또한 눈썹이 진하면 좋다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 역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눈썹은 힘이 있되 갈라져서는 안 되고 진하되 성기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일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눈썹을 그리실 때 또 눈썹 문신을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관해서 영상으로 알려드린 적이 있었죠.
여러분, 반드시 눈썹 초미, 즉 눈썹이 시작하는 부분은 진하게 만드셔야 합니다. 일전에 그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지만 이곳이 진한 사람은 모두 부자가 되었고, 또한 현재 세상의 모든 큰 부자들은 유난히 이곳이 진하고 다른 사람보다 선명하다는 그 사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여 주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로 이제 이마입니다. 여러분, 이곳 이마는 우리 상학에서는 삼정 중에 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아주 중요한 곳이라는 이야기겠죠. 이곳 이마 역시 광채, 즉 찰색, 보이는 색을 우선으로 판단을 하는데요. 간혹 어떤 분은 이곳이 무조건 넓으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것은 틀린 말입니다. 네, 이는 어쩌면 남성적인 능력에 기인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으며, 실제로 재물운이 아주 좋으신 분들 중에는 이곳 이마가 상대적으로 많이 좁으신 분들도 많다는 사실 여러분들 꼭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남성 탈모약의 경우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성분이 섞여 있다는 거 잘 아시죠? 네, 대머리 분들이 상대적으로 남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고 있으며 또한 정력이 상대적으로 강하다는 거예요. 하여 이를 성취욕이 강하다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네, 이 말 상학에서는 분명 틀리다고 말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요. 하지만 여러분이 꼭 명심하시고 아셔야 할 부분은 이곳은 늘 깨끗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마가 깨끗하신 분 한번 연상을 해 보십시오. 네, 굉장히 귀티가 나시는 분들이십니다. 맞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분들이시죠. 여러분, 항상 이곳을 깨끗하게 얼룩이 지지 않도록 항상 청결히 세안을 하십시오. 네, 그래야 청기가 맑아지고 이곳의 기운이 잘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가 이제 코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코는 요즘 성형수술을 가장 많이 하는 곳 중에 하나이죠. 하지만 상학에서는 이곳을 재백궁이라고 하여서 이곳을 보고 재물운의 변화를 판단합니다. 물론 상학에서는 이 코가 크고 길다면 좋다고는 하고 있으나 당연히 이 역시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네, 코가 삐뚤어지지는 않았는지, 이곳에 뾰루지가 많이 생겨 있지는 않은지, 또한 피지 구멍으로 인해 뻐끔뻐끔하지는 않은지, 이러한 것들이 더욱 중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럼 피부과 가서 매일 피부관리 받는 사람은 운도 좋아지겠네 라고 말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 있겠죠. 네, 하지만 이거 사실입니다. 우리 과거의 관상학을 현대 얼굴에 대입을 하면 이 피부가 깨끗한 사람이 운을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인 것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어떠한 학문이든 그 근본을 버리지 않는 선에서는 시대에 따라 맞추어야 하는 것 사실이니까 말입니다. 네, 하여 여러분 아침에 세안하실 때 또 저녁에 세안을 하실 때 이곳 정말 깨끗하게 세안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최고의 수단 중에 하나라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입입니다.
여러분, 이곳 입은 여러분에게 모이는 모든 재물들이 축적되는 그러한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네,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그 씀씀이가 이거보다 크다면 모이는 재물이 하나도 없겠죠. 또한 아무리 모으고 싶어도 늘 지출해야 하는 일이 생긴다면 재물이 모일 수가 없겠죠. 네, 이러한 것을 조절하는 곳이 바로 여러분의 입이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곳이 좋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부자가 되실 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곳도 입의 모양을 가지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궁극적인 결론은 단 하나입니다. 네, 입꼬리가 올라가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그래야 인중에 모인 여러분들의 재물들이 흘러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면 여러분의 입꼬리가 올라가도록 만드는 수단 무엇이 있을까요? 네, 바로 은은한 미소입니다. 맞습니다. 항상 미소를 짓는 여러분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웃는 연습을 하십시오. 네, 입꼬리가 법령과 만나 인중을 둘러싸도록 말입니다. 분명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에게는 재물이 계속 쌓여만 갈 것이고 어느 순간 여러분들은 부자 소리 듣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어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 관상을 좋게 만드는 수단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바로 상을 바꾼다 라고 해서 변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상을 좋게 바꾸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분명 이 운이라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에 따라, 여러분의 행동에 따라 모이기도 하고 흩어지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이야기 꼭 명심하셔서 늘 운을 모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저는 늘 여러분 가정이 행복과 번영, 사랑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며 또 그러한 길로 안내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